북한은 세계에서 가장 폐쇄적인 나라입니다. 이 나라에 대해서는 여러 소문이나 깜짝 놀랄 만한 이야기가 끊임이 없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동영상에서는 이 전체주의의 특별보호구역을 들여다보고 여러 가지 일들이 그곳에서는 도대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떠나보실까요? 여러분, 이쪽은 토픽입니다. 지금 바로 세계에서 가장 고립된 나라로 떠나보겠습니다. 아무도 없는 평화마을. 남북한 사이에는 이른바 비무장지대, DMZ라고 하는 길다란 땅이 있습니다. 이곳은 특히 흥미로운 장소인데 양국에 모두 눈길을 끄는 것이 있습니다. 남측에는 자유의 집이 있으며 그곳에서 쌍안경으로 북측을 들여다볼 수 있습니다. 한편 북측에는 이른바 평화마을, 기정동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그곳은 북한에서의 풍요로운 생활상을 보여주기 위해 200가구 정도로 구성된 마을입니다. 다만 이 마을에는 아무도 살지 않습니다. 밤이 되면 집집마다 불이 켜지긴 하지만 항상 같은 시간에 같은 창문에 켜집니다. 거리에는 거의 인적이 없고 집안에는 가구조차 없습니다. 그걸 보완하듯 2004년부터 이 마을의 스피커에서는 무려 하루 20시간 동안 애국을 날리는 행진곡과 선전방송을 내보냈습니다. 한국 측이 이에 대응해 록음악이 틀기 전까지 이는 계속되었습니다. 양국 모두 무질서한 소음에 지쳐 이 어쿠스틱 전쟁에 정전합의를 하게 된 셈입니다. 코카콜라 금지. 믿을 수 없으시겠지만 북한에서는 코카콜라를 팔지 않습니다. 북한은 2015년 이후 이른바 미국 권력을 상징하는 음료 판매를 금지하는 유일한 나라입니다. 당연히 북한에는 맥도날드도 없습니다. 법 위반 헤어스타일 금지. 북한에는 법으로 정해진 머리 모양 견본이 있고 그 이외의 머리 모양은 금지되어 있다. 서방 언론에서 그런 정보를 볼 수 있습니다. 여성이 해도 되는 헤어스타일은 18가지, 남성은 10가지라고 합니다. 또한 김정은의 머리 모양에 대한 규칙은 정보원에 따라 전혀 다릅니다. 한 언론에 따르면 김정은과 같은 헤어스타일은 금지라고 합니다. 북한 지도자는 특별한 존재여야 하기 때문입니다. 다른 보도 소식통은 정반대의 내용을 전합니다. 2014년 국민들 사이에서 인기를 높이기 위해 모든 학생들에게 김정은 컷이 권장되었다고 합니다. 이 이야기들이 공식적으로 뒷받침할 만한 자료는 없지만 국가가 열심히 올바른 머리 모양을 홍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2004년부터 2005년까지 한 공영TV 방송에서 사회주의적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헤어컷을 이라는 시리즈가 방영되었습니다. 프로그램에서는 이발 빈도와 허용되는 모발 길이에 대해 권고가 내려졌습니다. 게다가 권장된 모습에 적합하지 않는 인민을 리포터가 발견하면 그 사람의 이름, 거주지, 근무처를 전국에 방송하여 공개적으로 망신을 주었다고 합니다. 김정은 개인 숭배. 북한 이외의 나라에서는 리더에 대한 인민들의 열의를 이 정도까지 볼 수 없을 겁니다. 허술한 연기까지 더해져 전 인민이 숭배하는 광경이 이렇게 연출되고 있지만 출연자들에게 즐거운 일은 아니었을 겁니다. 시나리오가 오스카상을 수상하지는 않았지만 이 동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은 마음에 드셨나요? 감상을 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어떻게 생각하셨는지 저희도 궁금합니다. 국제전화 금지. 북한 정부는 인민의 정보필드를 엄격히 규제하고 있으며 국외 전화가 가입자와의 통화 금지는 해당 정책의 한 요소입니다. 이 범죄 행위에 대한 처벌은 다양하지만 공개 처형당하는 죄가 될 수도 있습니다. 최근 국경 인근 지역에서 휴대전화로 중국이나 한국에 전화를 거는 위반자 단속 캠페인이 시작되었습니다. 위반자는 종종 수용소로 보내지지만 언론은 그보다 더 엄격한 처벌에 대해서도 보도하고 있습니다. 확실하게 할 수 있는 것은 북한의 전화 가입자에게 전화를 거는 것입니다. 물론 이 일 자체도 저렴하지는 않고 시간도 오래 걸립니다. 하지만 그런 통화는 가능합니다. 국영통신사업자의 번호로 걸어 특정 전화 가입자에 대한 접속을 부탁하면 됩니다. 운이 좋으면 통화를 할 수 있습니다. 농구 로컬룰. 김정은도 서방 세계의 다양한 문화의 매력에 차마 거스를 순 없었나 봅니다. 위원장이 농구를 매우 좋아하기 때문에 농구는 북한에서 인기가 있습니다. 하지만 2006년 언론 보도에 따르면 이 나라에서는 농구 규칙이 좀 다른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덩크슛 득점이 전통적인 2점이 아니라 3점이면 어떨까요? 3포인트 슛에서 공이 링을 건드리지 않으면 4포인트가 되는 것은요? 또 경기 종료 전 3초 안에 2포인트 슛이 터지면 8점이 되는 건 어떠세요? 어느 정도까지 사실인지 확실히 말하기는 어렵지만 다른 것보다 뛰어나고 싶다는 이런 바람이 과연 게임을 더 재밌게 만들었을까요? 거기까진 알 수 없습니다. 한 사람의 죄는 가족의 죄. 과거 가족이 저지른 죄를 가족 전체가 책임진다는 방식은 널리 퍼져 있었습니다. 북한에서는 아직도 이 사고방식이 살아있습니다. 범죄자의 3세대 가족은 단지 친족이라는 이유로 체포되거나 감옥에 갇힐 수 있습니다. 형법전에 이런 절차에 관한 규정은 없지만 탈북자들의 증언에 따르면 북한에서는 널리 행해지고 있다고 합니다.
여성 교통정리원. 북한은 매우 가난한 나라로 소수의 국민만이 자가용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도에서조차 교통량은 적으며 주로 젊은 여성 교통정리원들이 일하고 있습니다. 다만 최근 이들 대신 신호등이 설치되거나 남성 교통정리원이 배치되고 있습니다. 이 일은 무엇과 관련이 있을까요? 아시는 분은 댓글창에 알려주세요. TV 채널은 4개뿐. 사실을 말하자면 TV 채널이 4개라는 것은 충분한 숫자입니다. 과거 오랫동안 북한에는 그런 사치가 조금 더 없었으니까요. 조선중앙TV는 메인 TV 채널로 평일 3시부터 10시 30분까지 방송하고 있습니다. 쉬는 날이나 공휴일은 오전부터 시청할 수 있습니다. 방송 프로그램을 보다 보면 아주 이상한 프로그램명이 적혀 있습니다. 예를 들어 경애하는 김정은 최고 지도자의 전인미도한 불후의 업적, 제14차 교직자 회의 참석자를 향한 연설 등 그 밖에 많은 비슷한 정치 선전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그 외에 축구도 있습니다. 녹화 방송이지만요. 다른 세계 채널은 휴일과 몇몇 평일에 방송하고 있습니다. 과학, 문화, 그리고 스포츠 프로그램이 나옵니다. 서방적 외모 금지. 일정한 스타일의 복장이나 옷차림의 규제를 두고 있는 나라는 적지 않습니다. 북한도 예외는 아닙니다. 서방의 영향력을 더더욱 경계하여 이곳에서는 귀걸이, 스키니진, 찢어진 청바지, 헤어컬러, 서방적 로고 티셔츠, 속옷까지도 금지되었습니다. 위반자 적발을 위해 상호 감시 시스템이 작동합니다. 자녀가 부적절한 행동을 하면 부모도 처벌을 받고 공장 종업원이 체포되면 공장장도 곤란한 상황에 처하게 될 테니까요. 북한의 돈을 쓸 수 있는 건 북한인뿐. 북한에서 몇 안 되는 외국인은 북한 돈으로 지불할 수 없습니다. 2002년까지 그들을 위해 특별한 증권이 인쇄되었고 그것은 두 종류가 있었습니다. 최초로 공산주의 국가에서 온 사람들에게는 빨간 도장이 찍힌 증권이, 그리고 자본주의자들에게는 녹색 도장이 할당되었습니다. 현재 가게에서 외국인은 외화로 정산하거나 특별한 카드로 결제할 수 있습니다. 성경은 금서. 북한에서는 기독교 성경 소유가 금지됩니다. 2014년 미국인 제프리 에드워드 파울은 공공화장실에 성경을 두고 간 죄로 몇 개월간 구금되었습니다. 또한 북한에는 1970년대에 이 나라 언어학자들에 의해 번역된 독자적인 성경 역서가 있습니다. 이 번역서를 한국 성경 역서와 비교하면 약 40% 차이가 납니다. 하지만 이 북한판 성경을 읽는 것만으로도 처벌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이 나라에선 김정은 숭배 이외의 종교는 인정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금단의 WWW. 북한에는 독자적인 인트라넷 광명 네트워크가 설치되어 있어 글로벌 인터넷에 접속할 수 있는 사람은 극소수뿐입니다. 국가 공무원과 일정 카테고리에 속한 국민, 그리고 외국인만이 바깥 세상으로 연결된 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 이외의 인민은 휴대 단말기나 데스크톱 PC로 인트라넷을 사용할 수 있지만 그때에도 엄격한 검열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우림이라고 하는 단말에서는 열려있는 앱의 스크린샷이 찍혀 이용자 간의 정보 교환이 모두 감시되고 있습니다. 또한 외국인은 반대로 광명 네트워크에 접속할 수 없습니다. 한 나라를 두 세계로 나누고 있는 대극적인 관계입니다. 정말 멋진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북한을 나가기만 하면 전 세계에 인터넷이 있습니다. 저희는 무엇이든 알 수 있고 때로는 장밋빛으로 보이지 않더라도 현실을 알 수 있다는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이 영상도 거의 끝나가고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겠습니다. 마음에 드셨다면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저희도 유튜브 알고리즘도 좋아요를 아주 좋아합니다. 그리고 물론 구독이 아직이신 분들은 구독을 누르시고 SNS로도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저희뿐만 아니라 더 많은 사람들이 영상을 볼 수 있도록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잠시 동안 작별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